평생 모든 것을 바쳐 키운 아들에게 전 재산을 물려주었지만 그는 아버지를 철저히 외면했습니다. 십 년 동안 기다린 아버지에게 도착한 건 뜻밖의 편지 한 통. 배신과 후회, 그리고 새로운 시작이 담긴 감동 실화, 지금 시작합니다. 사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사연의 재미가 두 배가 됩니다. 사연 이야기 시작합니다.
제 이름은 김성수입니다. 올해 일흔여덟 살이고요. 전남의 작은 시골 마을에서 평생을 농사지으며 살아왔습니다. 저희 마을은 산으로 둘러싸인 조용한 곳이에요. 봄이면 산벚꽃이 피고, 여름엔 논에 파란 벼가 물결치고, 가을엔 황금빛 들판이 펼쳐지죠. 겨울엔 하얀 눈이 내려온 세상을 고요하게 만들어 놓습니다. 저는 이런 풍경 속에서 묵묵히 살아왔어요. 제게는 유일한 아들 진호가 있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머리가 좋아서 동네에서는 김서방 아들은 공부 잘한다고 소문이 났었지요. 저는 농사일로 굽은 허리를 펴지 못하면서도 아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뒷바라지하는 게 유일한 기쁨이었습니다. 아버지, 나 의사 되고 싶어요. 중학교 때 진호가 이렇게 말했을 때 저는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의사라니, 우리 집안에서 그런 대단한 사람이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거든요. 그때부터 더욱 열심히 일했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논과 밭을 오가며 진호의 등록금과 생활비를 마련하려고 노력했어요. 아내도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여보, 우리 진호만큼은 제대로 키워보자 라며 함께 힘을 보탰지요. 밤늦게까지 바느질일을 하거나 마을 잔치 때 품을 팔아가며 조금이라도 더 벌어보려고 했어요. 진호는 정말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고등학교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고 서울의 명문대 의대에 합격했어요. 합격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논 한복판에서 하늘을 보고 소리 질렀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누구에게 하는 말인지도 모르면서 계속 감사 인사를 했어요. 그날 밤 아내와 둘이서 막걸리를 마시며 울기도 하고 웃기도 했습니다. 이제 우리 진호 의사 되면 우리도 편하게 살 수 있겠네. 그래, 고생 끝에 낙이 온다더니 육 년 동안 의대를 다니는 것도 만만치 않았어요. 등록금에 생활비까지 농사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돈이었습니다. 결국 논 몇 마지기를 팔았고 은행에서 돈도 빌렸어요. 하지만 전혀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진호가 의사가 되어 돌아오는 그날을 생각하면 모든 게 견딜 만했거든요. 드디어 진호가 의대를 졸업했습니다. 졸업식에 참석했을 때의 기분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하얀 가운을 입은 진호가 그렇게 자랑스러울 수가 없었습니다. 아내는 계속 눈물을 닦으며 우리 진호 정말 대단하다, 정말 대단해 라고 중얼거렸어요. 그런데 졸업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진호가 결혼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서울에서 만난 좋은 여자가 있다고 곧 결혼하고 싶다고 했어요. 저희는 당연히 기뻤습니다. 아들이 좋은 짝을 만난 것만큼 부모로서 기쁜 일이 어디 있겠어요. 아버지, 그런데 결혼 준비하고 병원 개업하려면 돈이 많이 필요해요. 진호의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당연한 얘기였거든요. 의사라고 해서 돈 없이 병원을 차릴 수는 없는 일이니까요. 얼마나 필요한데? 집값이랑 병원 개업 자금 합쳐서 꽤 많이 필요해요. 아버지 힘으로는 어려울 것 같은데. 그때 저는 가슴이 뭉클했어요. 진호가 저를 배려하는 마음에서 하는 말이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정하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저는 진호를 불러서 말했어요. 진호야, 아버지가 가진 거 다 줄 테니까 걱정 말고 결혼 준비해라. 아버지, 그게 무슨 은행 통장이랑 집, 논밭 다 내 이름으로 넘겨줄게. 어차피 나중에는 다 내 거 될 텐데 지금 필요하면 지금 주는 게 맞지. 진호는 처음에는 극구 사양했어요. 하지만 저는 이미 결심한 일이었습니다. 평생 모은 돈, 조상대대로 내려온 땅, 그리고 제가 살던 집까지 모두 진호 명의로 바꿨어요. 법무사 사무실에서 서류에 도장을 찍을 때 진호가 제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정말 감사해요. 평생 잊지 않을게요. 이제 편히 쉬세요. 제가 아버지 모실게요. 그때 저는 정말 행복했어요. 이제 내 여생은 편하겠구나. 아들한테 의지해서 손자들 보며 살면 되겠구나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결혼 후 진호의 태도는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처음에는 바쁘다는 핑계로 전화도 뜸해지더니 나중에는 아예 연락이 끊어졌어요. 명절에도 오지 않았고 제가 먼저 전화를 걸어도 바쁘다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생활비 한 푼도 주지 않는다는 것이었어요. 제가 모든 재산을 넘겨준 상태라 당장 생활할 돈이 없었거든요. 할 수 없이 마을 이장님께 부탁해서 동네 일을 거들며 근근히 생활비를 벌어야 했습니다. 어느 날 제가 허리를 다쳐서 병원에 가야 할 일이 생겼어요. 진호에게 전화를 걸어 도움을 요청했는데 돌아온 답변은 차가운 한마디였습니다. 아버지, 이제 제 가정도 챙겨야 하니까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병원비 정도는 어떻게든 마련하시겠지요. 그때 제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걸 느꼈어요. 이게 내가 평생을 바쳐 키운 아들인가 싶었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일시적인 거겠지. 아들이 정신을 차리면 다시 예전처럼 될 거야 라고 스스로를 위로했습니다. 결혼한 지 삼 년 뒤 아내가 갑자기 쓰러졌어요. 뇌출혈이었습니다. 급히 진호에게 연락했지만 지금 수술 중이라 갈 수 없다며 오지 않았어요. 저 혼자서 아내를 간병하며 병원을 오가야 했습니다. 아내는 의식을 잃은 상태에서 한 달을 버텼어요. 그 한 달 동안 진호는 단 한 번도 병원에 오지 않았습니다. 아내가 마지막 숨을 거둘 때도 제 손만 잡고 세상을 떠났어요. 장례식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진호는 바쁘다며 장례식장에 얼굴도 비치지 않았어요. 마을 사람들이 모두 조문을 왔는데 정작 아들은 오지 않은 거죠. 얼마나 부끄럽고 서러웠는지 몰라요. 아내를 떠나보낸 후 저는 정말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사람이 됐습니다. 넓은 집에 혼자 남겨진 느낌이었어요. 매일 아침 일어나면 아내가 차려주던 밥상이 그리웠고 저녁이면 함께 나누던 하루 이야기가 그리웠습니다. 그렇게 십 년이라는 긴 세월이 흘렀습니다. 매일같이 집 앞 장독대에 앉아서 마을로 들어오는 길을 바라봤어요. 오늘은 진호가 올까? 내일은 올까? 그런 기대를 품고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안쓰럽게 여겨서 가끔 반찬을 가져다 주시기도 했어요. 김치며 된장찌개며 간단한 밑반찬들을 챙겨주셨죠. 처음에는 고마우면서도 부끄러웠는데 나중에는 그분들이 저에게는 가족 같은 존재가 됐습니다. 특히 옆집 할머니는 매일 아침 안부를 물어주셨어요. 성수야, 밤에 잘 잤나? 아침은 먹었고? 예, 고맙습니다. 할머니도 건강하세요. 이런 일상적인 대화가 저에게는 하루의 유일한 위로였어요. 그리고 마을의 젊은 부부들도 저를 챙겨줬습니다. 농사일이 바쁠 때는 일손을 도와주고 명절 때는 차례상을 함께 차려주기도 했어요. 무엇보다 마을 아이들이 저를 좋아했어요. 하굣길에 제 집 앞을 지나갈 때면 항상 인사를 했고 때로는 숙제를 도와달라며 집에 들르기도 했습니다. 할아버지, 이 문제 어떻게 풀어요? 아, 이건 말이지? 할아버지가 어릴 때는 그런 시간들이 쌓이면서 저는 새로운 가족을 얻은 기분이었어요. 혈연으로 맺어진 가족은 저를 외면했지만 이웃들은 진짜 가족처럼 저를 돌봐주었거든요. 어느 추운 겨울날 우체부 아저씨가 낡은 봉투 하나를 건넸어요. 발신지를 보니 서울중앙구치소라고 적혀 있었고 발신인은 진호였습니다. 십 년 만에 받은 아들의 편지였어요. 손이 떨려서 봉투를 뜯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편지 내용은 이랬습니다. 아버지, 저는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병원 사업을 확장하려다가 무리를 했고 결국 빚더미에 앉게 됐어요. 급한 마음에 환자들의 보험금을 허위로 청구하다가 들통이 나서 사기 혐의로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 아내도 아이들을 데리고 친정으로 갔어요. 이제 저는 정말 혼자가 됐습니다. 감옥에 앉아 있으니 그동안 아버지께 얼마나 못했는지 깨닫게 됐어요. 아버지께서 평생 모은 재산을 다 주셨는데 저는 그 은혜를 원수로 갚았습니다. 어머니 돌아가실 때도 장례식 때도 함께하지 못한 불효자입니다. 지금 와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염치 없다는 걸 압니다. 하지만 제 마지막 소원은 아버지 얼굴 한 번 더 보는 것입니다. 저를 용서해 주실 수 있다면 한 번만 면회를 와주세요. 정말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편지를 다 읽고 나니 복잡한 감정이 밀려왔어요. 분노, 실망, 그리움, 연민, 여러 감정이 한꺼번에 몰려왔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마음이 허전했어요. 십 년을 기다렸는데 이런 식으로 연락이 올 줄은 몰랐거든요. 며칠을 고민한 끝에 저는 답장을 쓰기로 했어요. 하지만 제 마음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진호야, 널 용서한다. 하지만 나는 이제 너 없이도 잘 산다. 네가 나를 찾지 않던 십 년 동안 나는 새로운 가족들을 얻었거든. 마을 사람들이 나의 진짜 자식이 되어 주었단다. 매일 안부를 물어주는 할머니, 농사일을 도와주는 젊은이들, 할아버지라고 부르며 따르는 아이들.
이들이 바로 내 가족이야. 혈연으로 맺어진 가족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배웠다. 진정한 가족은 서로를 아끼고 돌보는 마음으로 만들어지는 거더구나. 내가 지금 고생하는 것도 내 선택의 결과야. 나는 더 이상 내 인생에 매달리지 않겠다. 대신 나를 진심으로 아껴주는 사람들과 남은 시간을 보내며 살겠다. 편지와 함께 마을 아이들과 찍은 사진 한 장을 봉투에 넣었어요. 지난 추석의 마을 잔치 때 찍은 사진이었는데 저를 둘러싼 아이들의 밝은 웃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편지를 붙인 후 저는 장독대 앞에 앉아 눈 내리는 마을 풍경을 바라봤어요. 하얀 눈이 온 세상을 덮고 있었는데 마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 내 마음은 비었으니 다시 채울 일만 남았구나. 이 말을 중얼거리며 저는 새로운 각오를 다졌어요. 그동안 아들만 바라보며 살았는데 이제는 정말로 저를 아끼는 사람들에게 마음을 쏟기로 했습니다. 다음 날부터 저는 더욱 적극적으로 마을 일에 참여했어요. 경로당에서 어르신들과 대화를 나누고 마을 청년의 일도 거들었습니다. 아이들 숙제도 더 열심히 도와주고 이웃들이 어려운 일이 있으면 먼저 나서서 도움을 주었어요. 그러니까 마을 사람들도 더욱 저를 친근하게 대해주더군요. 성수 아저씨, 성수 삼촌이라고 부르며 진짜 가족처럼 여겨주었어요. 지금 저는 일흔여덟 살입니다. 나이는 들었지만 마음은 오히려 젊어진 것 같아요. 아들에게 매달려 있을 때보다 훨씬 자유롭고 행복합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면 할 일이 기다리고 있어요. 마을 어르신들과 함께 나누는 차 한 잔, 아이들과 함께 보내는 오후 시간, 이웃들과 나누는 안부 인사. 이 모든 것이 제게는 소중한 일상입니다. 가끔 진호 생각이 날 때도 있어요. 하지만 더 이상 그리움이나 원망은 아닙니다. 그저 저 아이도 언젠가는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깨닫겠지 하는 마음일 뿐이에요. 혈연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배웠거든요. 진정한 가족은 서로를 아끼고 어려울 때 함께하며 기쁠 때 함께 웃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지금 가장 든든한 가족들에게 둘러싸여 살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시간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저를 진심으로 아끼는 사람들과 함께 보내며 의미 있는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싶어요. 그게 제가 배운 진정한 행복의 의미입니다.
사연 재밌게 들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감동적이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